자, 2022년 부디 한정훈 소장님의 직강을 보실 수 있는 기회, 부동산 DJ. 자, 세미나 주제는요, 소액투자, 재개발 후보지로 선정 또는 추진 중인 서울 중심지를 선점하라 라는 내용으로, 자, 선착순 10명 한정으로 특별 세미나를 하고 있으니까요. 반드시 꼭 예약을 하시고 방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일시는요, 2022년 6월 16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2시간간 진행이 되고요. 찾아오실 곳은 수인분당선 7호선 강남구청역 3번 출구에서 도보로 1, 2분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쉽게 찾아오실 수가 있고요. 또 예약 및 접수 문의는 02-556-6961, 6963으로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 DJ에서는 부동산 상담 및 여러분의 투자 문의 접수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시간 많은 마니아분들이 생기고 있는 시간입니다. 부디의 한수 시간입니다. 부디의 한수 오늘은요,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어떻게 투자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을 오늘 부디가 한수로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이건 누구나 궁금해할 만한 명제 아닙니까?
근데 이게 사실은 제가 부동산 오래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 이렇게 되는구나.
노하우로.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사실은 알고 보면은 항상 모든 게 쉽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인식을 그걸 못하고 실행을 못할 뿐이죠.
네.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해드린다면 부동산의 그 특성 중에 하방 경직성이라는 게 있어요.
네.
밑으로 안 내려가려고 하는 성질.
하방 경직성. 밑으로 더 이상 어느 정도 선 이하로는 안 떨어지려는.
안 내려가는, 경직돼 있다.
네.
밑으로.
네.
금리는 반대로 상방 경직성.
이거는 어느 정도 선 위로는 안 오르려는.
위로 안 올라가려고 하는 성격이다. 예, 서로 반대되는 성격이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논리냐면은 부동산을 어떻게 해야 큰 투자 수익을 낼 거야.
네.
이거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예요, 사실.
그럼요.
예.
네.
그러면은 정답은 뭐예요?
정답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
<laughs>
<laughs>
싸게 싸서 비싸게? 예. 정답은 일단 가장 많이 떨어진 곳에 투자하면 돼요.
가장 많이 떨어진 곳에, 저도 비슷한 거 아니에요?
가장,
일단 좀 싸진 곳에 투자해라 이거 아니에요? 아닌가? 좀 다른 얘기인가?
그 조금 다른 얘기 같은데.
아, 그래?
방금 뭐라 그랬는데요? <laughs> 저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라.
싸게 샀어. 아, 그것도 비슷한 얘기, 비슷한 얘기.
<laughs> 어쨌든 제일, 다시 정리. 제일 많이 떨어진 곳에 사라, 투자해라.
떨어진 곳 사라. 근데 거기 전제조건이 있어요.
뭔데요?
전제조건이 중심 지역이라는 거예요.
아,
중심 지역. 그래서 제가 예전에 2008년 금융위기 때 그때 막 가격이 뭐 30%가 떨어졌느냐 아파트가 막 이럴 때 그때도 투자하려고 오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때 제가 했던 얘기가 제일 그 뭐 요즘은 어떤 사이트 가면은 다 과거 시세 다 나오잖아요.
다 있죠. 네.
현재 시세. 그러면은 과거 시세에 대비해서 가장 많이 떨어진 걸 사라. 강남, 서초, 송파에 아파트를 사라.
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그건 바로 그런 거예요. 지금은 가격이 떨어져서 30% 떨어져 있지만 결국은 금융위기가 해결이 되면은 다시 원래 위치대로 갈 것이다.
네. 그때 당시. 네. 음.
100% 확실한다고 했어요, 저는.
네. 그래서 결과는?
결과는 근데 사람들이 안 샀죠.
음.
겁나서 안 샀지. <laughs> 왜?
네.
그 당시만 해도 사라 그런 사람이 없거든요.
네.
왜냐면 계속 뭐 떨어진다고 하고 항상 똑같거든요.
음.
그래서 사람들은 못 샀죠. 근데 그 와중에도 투자한 분이 간혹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이 이제 돈을 번 거죠. 그래서 부동산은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외환위기 때도 마찬가지고, 외환위기 때 돈 버는 사람들이 두 부류가 있어요.
음. 음.
하나는 뭔가 위기가 온 것 같아 지금. 그러니까 부동산 다 팔고 현금 가지고 있자.
그치, 현금을 갖고, 아.
현금 가지고 있자. 그래가지고 현금 가지고 있다 떨어지니까 그걸 샀어.
음.
이건 정말 뭐 특별한 케이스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한 부류는 뭐 나 집 한 채 있는데 뭘 그냥 떨어지거나 말거나 그냥 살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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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사는 분들 있죠. 아, 이게 떨어졌는데 살다 보니까 그냥 올랐어 집이. 이 두 부류예요.
네.
나머지는 전부 다 손실을 많이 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위기 때고 이럴 때도 돈 버는 사람은 항상 존재하더라라는 거를 참 많이 느낍니다.
음.
근데 우리에게 이제 외환위기도 강한데 뭐 트라우마로 남아있긴 하지만 그때도 다시 결국은 부동산이 또 회복이 됐잖아요.
네.
그리고 가격이 더 올랐죠.
음.
그래서 그때 뭐 오히려 가격이 오르니까 또 가격 오른다고 또 부동산 막 잡으려고 했던 기억도 있고 외환위기 때.
음.
그래서 우리 소득이 이제 2만 불이 넘어서 이제 4만 불 시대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4만 불, 5만 불로 가게 되면은 시장이 양극화가 돼요. 그래서 이 오르는 지역과 오르지 않은 지역 이렇게 이제 양극화가 커지는 거거든요.
양극화. 음. 네.
그래서 차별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점점 소득이 높아질수록.
음.
그리고 우리도 지금 이제 점점 이제 4만 불 넘어서 조금 있으면은 이제 4만 불로 또 갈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되면 점점 양극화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활용법이라고 할까? 이런 걸 활용을 한다면은 만약에 어떤 5억짜리 집이 금융위기나 외환위기 충격으로 해서 3억으로 빠졌어.
음. 그러면은 그게 기다리면 다시 5억이 되고 그 이상 갑니까?
그렇죠. 그러면 다시 회복되면 다시 5억으로 가는 거고, 그리고 또 거기서 다시 올라간다는 거죠.
어.
이게 부동산이에요.
음. 네.
이건 뭐 정말 기본 원칙입니다. 물론 이제 인플레이션이 지속이 된다면 계속 오르는 거예요, 부동산은.
그렇죠. 음.
요즘 뭐 아시다시피 원자재값, 뭐 철근, 콘크리트 뭐 해가지고 지금 난리잖아요.
너무 오르고 있다고 하죠. 네, 네.
그래서 뭐 그 성남의 신흥 1구역인가요? 재개발구역 엄청 면적이 크거든요. 신흥 1구역도 그 공사 수주를 했는데 아무도 입찰을 안 했대. 단가가 낮다고. 공사비가 너무 오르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상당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음.
그리고 5억을 넘어서 10억, 15억 계속 이렇게 왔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갈 거예요.
음.
단지 제가 이제 여기 참고로 보면은 은마아파트가 78년도 31평이 분양할 때 전체 분양가가 2,092만 원이에요.
네.
그리고 34평이 2,339만 원.
음.
<laughs> 이거
근데 그때 당시로는 또 비싼 거였죠?
아, 그럼요. 그때 국민주택 규모 이내로 지라고 2천만 원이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랬는데 이거 2천만 원 넘겨서 이렇게 분양을 해서 좀 과대 이 분양이다, 좀 높게 분양했다 이런 얘기 많이 나왔어요.
70년대. 음. 네. 음. 음, 음,
평당 68만 원에 분양했거든요.
음,
평당 68만 원? 꿈 같은 얘기죠. 근데 88년도에는 얼마였어? 8천만 원이었어.
음,
근데 재밌는 거는 이때도 2,200만 원, 2,092만 원, 뭐 2,339만 원, 34평 이렇게 할 때 사람들 다 뭐라 그랬을까요? 아, 이거 고분양가야. 고분양 아파트야.
음, 음.
이거 국민 아파트로 만든다고 했는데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근데 88년도에 또 8천만 원 분양 지금 하면은 뭐 10채도 살 것 같아. <laughs> 그렇죠? 전세 끼고. 근데 그때도 너무 비싼 아파트였어요.
그렇죠.
항상 우리는 그 시절이 되면 비싸다고 느껴요.
그랬겠죠. 네.
지금 20억이 넘어서 25억 간다고 쳐요. 그러면은 지금 어마어마하게 비싸다고 느끼죠.
네.
또 30억이 가도 또 비싸다고 느낄 거고요. 항상 반복돼요. 그래서 하여간에 기본 원칙은 하방 경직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회복한다.
음,
예, 그래서 좋은 지역에, 괜찮은 지역에 어떤 아파트가 있다.
네.
그러면은 그 아파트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차별화가 된다는 거 하고 이 하방 경직성의 원리를 잘 이해를 하면은 떨어지면 사야지 이런 얘기는 안 하실 것 같아요.
음, 음,
떨어지면 사야지. 그래서 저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많이 올랐다고 하지만 항상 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파트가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느냐가 중요하거든요.
네.
지금 많이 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5억짜리가 10억 됐어도 10억짜리가 20억이 될 수 있다면 우리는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투자를. 여력이 된다면. 그래서 저는 뭐 이 하방 경직성을 잊지 않고 있으면은 뭐 부동산 가격이 뭐 떨어지니 이런 얘기는 그냥 한 귀로 듣고 넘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억짜리를 사면, 그냥 예입니다. 5억짜리를 사면 중간에 뭐 4억이 될 수도 있고 3억이 될 수도 있겠지만 경제 상황에 따라서 하방 경직성에 의해서 회복을 하고 그리고 세월이 지나면 훨씬 더 가격이 올라가는 게 지금까지 경험으로.
다시 더 올라간다. 근데 이제 예전에는 무차별적으로 다 올랐다면 이제는 양극화가 심해질 거다.
음, 네. 음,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된다? 중심 지역으로 가야 된다.
네.
왜냐하면 사줄 사람이 옛날같이 많지 않다는 거죠.
음,
옛날에는 집이 뭐 폭발적으로 인구도 막 급등하고 집값도 뭐 집도 턱없이 부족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사줄 사람이 많았지만 지금은 이제 사줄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음,
그래서 상당히 양극화는 어쩔 수 피할 수 없는 필연이 아닌가.
그렇군요. 양극화 얘기는 뭐 지속적으로 해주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는 중심 지역으로 정말 입지를 고르고 골라서 중심 지역으로 되도록이면 가야 된다라는 말씀까지.
그래요. 저평가된 또 흙 속의 진주를 찾아서 저희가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부디의 한수는 하방 경직성을 기억하라 였습니다.
경직성.
다음 주에도 정말 아주 촌철살인 핵심을 짚는 한 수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laughs> 고민 좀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한 수는 여기까지입니다.